안녕하세요. 김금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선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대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나으니라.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지난번은 거룩함의 유익과 말보다는 선행에 대하여 묵상을 했습니다. 오늘 묵상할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왜 선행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강력하게 제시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과 그 원하시는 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신 사역과 그 사역의 목표를 잘 보여줍니다. 그럼 선행을 해야 하는 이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에 대하여는 베드로전서 앞부분에서도 여러 번 나왔습니다. 오늘 묵상할 십칠 절처럼 명료하게 나온 것은 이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그리고 나머지는 마치 사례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장 십오 절과 삼 장 십칠 절을 비교를 해보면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장 십오 절에서는 선행의 목적은 마치 방해하는 자들의 입을 막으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반면 삼 장 십칠 절은 하나님에게 좀 더 초점이 맞춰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선행은 고난을 당연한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고난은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자신의 뜻에 포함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을 해보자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람들의 선행으로 하나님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말하면 믿음이 돈독한 신자라면 감동을 받으며 의지를 불태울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은 신자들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베드로는 십팔 절에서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사건을 언급을 합니다.
이번에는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셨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궁금해하는 그리고 해결하고 싶어하는 그 궁금증보다는 다른 궁금증이 먼저 생깁니다. 바로 그럼 여기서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는데 그 죄는 누구의 죄입니까? 물론 쉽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죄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만 베드로는 어떻게 말하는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겠습니다. 베드로는 이어서 의로운 자가 불의한 자를 대신한다고 말합니다. 사실 여기까지 읽어도 아직은 명쾌하게 해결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읽어보겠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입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를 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너희를 이라고도 번역이 가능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사건이 가져오는 효과 혹은 그리스도의 사건이 이루려는 목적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해결하고 싶은 것은 십팔 절에서 그리스도가 위하여 죽으셨다는 죄가 누구의 죄인가입니다. 우리는 금방 읽은 내용에서 드디어 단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너희 혹은 우리로 번역이 된 대명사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죽으신 죄가 다름이 아닌 수신자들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던 것입니다. 지금 함께 묵상하고 있는 우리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선행의 이유에 대하여 단순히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좋으시다고 여기시기 때문 외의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는 선행을 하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의로우신 분이 불의한 우리를 대신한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비슷한 분위기를 우리는 삼 장 십이 절을 묵상하면서 잠시 느꼈었습니다.
베드로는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 십육 절을 삼 장 십이 절에 인용을 하면서 벌을 내리시는 부분을 고의적으로 빼는 것을 우리는 묵상할 때 묵상을 하였습니다. 이 빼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도를 사실 살짝 눈치를 챘었습니다. 여기 피피티를 보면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 도다를 삼 장 십이 절에서 고의적으로 뺍니다. 정리하자면 우리가 선행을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뜻에 좀 더 구체적이고 강력한 모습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에게로 인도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의인이신 그리스도께서 불의한 우리를 대신하는 것으로 우리를 하나님께 인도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선행을 통하여 아직까지 불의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를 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도 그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